있어?
육천육백 골드를 태워서 십오만 저경을. 아, 잠깐, 경험치 잘못한 것 같은데?
이,
뭐 아프지. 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간다. 슛. 아이고. 없다.
얘 너 별거 없지.
스파 떴어. 이거 가로질러야 돼. 이거 뒤 없다는 거야. 아, 있네?
어, 다 박으면 맛있는 거 먹고.
어? 야!
I love you, 디비비.
볼게.
아우.
어. 알라고 디비디 어.
캔슬, come on. 아우.
<laughs>
어, 이 테이스티야.
그럼 카운터 친다.
형 말고 바른 거 바로 무시하고 딴 애들 봐.
가는 거? 알았어, 알았어.
밀어저는 아, 트랙.
아, 아.
아. 딸피는 잡아봐요. 아니.
수, 딸피 먼저 잡아. 그래야 되잖아. 내가 죽었는데? <laughs> Oh my god.
지. 홀리.
Hurry.
레파드.
어, 알로 봐. 봐. 오, 어떻게 봤어?
Only three. I love you.
와우, 다운.
<laughs>
The, the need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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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다오. 그냥 이게 죽박해. No.
굿바이, 피스. 미사일 출발.
아, 내리막.
미사일 출발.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냅둬.
가만히, 가만히 있어. 빨리, 빨리, 빨리.
I love you, 다 출발.
슛.
우후!
빼.
아깝다. 옆구리로 박았으면 죽었는데.
아, 달린다는데, 쟤네?
어? 오리지널 달린다.
오리지널 달린다.
나도 간다.
어서오세요.
딱.
이라샤이마세.
누구, 누가 한 번 두 맞췄어.
어.
야, 야, 후, 후발주자 한다, 후발주자. 차 돌려.
뭘 저 뭐야, 저거?
차 돌려. 이제 우리 차례야.
후벌주자 온다.
이제 우리 차,
후벌주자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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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이거 좀 막아야 돼.
이제 우리 차례야. Hello? 아.
와.
아이 세븐.
아, <laughs> 아, 이거 삼백십 들어가는 게 너무. 아, 이게 뒤에서 이빨 못 때려요.
비트 쐈다.
그래요. 어, 내 다리! 오, 일팔사!
어이, 씨발, 일팔삼? 일팔 쐈다.
빌려야 돼.
일단, 이거 먼저 잡아.
발목 돌려.
빵!
그게 무슨 얘기?
앞뒤로 막아.
그만 쳐.
<laughs> 앞뒤로 막아.
아, 그래, 또 샀다.
탱크가 내가 이빨 밟았어. 탈출시켜줘.
뭐야, 뛰었다고? 오케이.
이거 뭐야?
아! 어,
아, 사천 씨발
<laughs>
진짜 될것 같아.
됐다.
시체를, 시체를, 시체를.
Thank you.
마우스, I love you. 슛.
어.
으아. 아, 상한다.
너프 let's go. 아, 성한다.
상한다.
한대.
기동샷.
Let's go.
어우.
Let's go.
어.
Let's go.
아.
어.
상했다.
이야.
어. 나이스 컬링.
Hello, 그릴레.
어. Come to daddy.
안녕.
죽여주세요.
유.
어.
비벼, 비벼. 아.
어.
야, 어디가? <laughs>
어, 어때? 그릴레 맛있냐?
오.
음, 맛있다. 이파이브가 보고 있어, 이걸.
가자, 가자.
그러니까, 타샨 라떼.
탱크님, 나한테 박아보세요. 나한테 박아보세요. 박아보세요.
어, 상했는데?
아, 방.
내가 먹을 거야!
아니, what are you doing? 파펜 어디가? 일로 와, 이.
죄송합니다.
파펜 어디가?
고도, 고도, 아, 어?
궤도가 안 끊겨.
뭐야, 그냥.
으아.
와우.
일단 비벼, 비비고.
내 새끼야.
네.
어, 와우.
뭐, 뭔 천사백이냐?
이제 못한.
잡고, 뉴스 쌌지? 오케이.
빨면 됐어.
음.
아, 좀 더 비벼봐. 어, nice, nice,
이야!
올렸어? 올렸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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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야! 여기 있었구만, 심형이.
What the?
<laughs> 네.
<laughs>
아, 이오팔 있, 있는데.
하지마! 하지마!
음.
하지마!
어.
아. <laughs>
와우, 와우.
와우. 미사일 피커.